핑크퐁과 점심을 먹어요.
오늘 초대해줘서 고마워. 식사 예절도 살펴보자.
좋아, 집으로 빨리 가볼까?
와, 얼른 밥 먹자.
잠깐만, 식사하기 전 매너 꿀팁을 알려줄게. 두 가지만 기억하자. 첫 번째, 착석 방법. 어디에 앉아야 할까? 착석하기 전 어디에 앉을 건지 자리 선정도 중요해. 출입문에서 반대편 안쪽 중앙이 상석이기 때문에 상석 자리는 기억하고 주의해서 앉아야 해. 안내자가 없거나 어디에 앉아야 할지 모르는 경우에 쓸 수 있는 꿀팁을 알려줄게. 자리를 모르겠을 땐 그냥 서열 낮은 자리에 앉았다가 안내에 따라 자리를 이동하면 돼. 앉는 순서가 있다고? 본격적인 착석 방법에 대해 알아보자. 착석할 때 남자 손님은 본인 의자 뒤에 서 있다가 본인 기준 오른쪽 부인의 의자를 빼서 앉는 것을 도와주어야 해. 남자 손님의 도움으로 여성이 다 앉았으면 그 후에 남성이 착석하는 것이 사교의례야. 핸드백을 들지 않은 여성은 알몸의 여인과 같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핸드백은 필수야. 그럼 이 핸드백은 어디에 두면 될까? 바로 의자와 등 사이에 두면 돼. 착석하고 나서는 손목까지는 괜찮지만 팔꿈치를 식탁 위에 올려서는 안 돼. 또 식사가 끝날 때까지는 바른 자세를 유지해야겠지? 테이블과 몸과의 간격은 두 주먹 정도가 적당해. 식탁 밑에서 다리를 앞으로 뻗는다거나 의자 위로 양반다리를 하는 등 모두 금기사항이니까 주의하자.
원더스타!
핑크퐁처럼 식탁에서 딴짓하다 실수하는 일은 없어야겠지? 두 번째, 냅킨 사용법. 냅킨도 사용법이 있나요? 당연하지. 냅킨은 반으로 접고 접은 쪽이 자기 앞으로 오게끔 무릎 위에 두면 돼. 자리는 비우지 않는 것이 원칙이지만 자리를 비우게 될 경우에는 의자 위에 냅킨을 두고 갔다 오면 돼. 그리고 냅킨은 입술을 가볍게 닦는 데 쓰면 돼.
짜잔! 에피타이저로 빵을 가져왔어. 직접 만든 거야.
우와, 맛있겠다. 정말 맛있다. 대단해, 호기. 또 줘.
핑크퐁, 손으로 먹으면 안 되지.
어? 아니야, 호기. 내가 제대로 알려줄게. 나이프로 빵 먹는 게 아니라고요? 물론 방금 핑크퐁처럼 입에 다 묻히고 먹으면 안 되지만 손을 쓴 건 빵 먹는 올바른 방법이야. 빵은 나이프를 쓰지 않고 한 입에 먹을 만큼 손으로 떼어 먹으면 돼. 빵 접시는 왼쪽에, 물은 오른쪽에 두면 돼. 젖빵 우물 기억해두자. 그리고 빵은 수프가 나온 후에 먹기 시작해서 디저트 나오기 전에는 다 먹어야 해. 짜잔! 스테이크를 준비해봤어.
와, 핑크퐁 너가 다 만든 거야? 대단하다. 잘 먹겠습니다. 핑크퐁, 다 먹은 거야?
아니, 왜?
왜냐하면 접시를 봐봐. 포크랑 나이프를 접시 한가운데에 뒀잖아. 그만 먹겠다는 뜻 아니야?
아니야, 호기. 핑크퐁이 확실하게 다시 알려줄게. 포크와 나이프로 알 수 있는 것? 포크는 언제나 왼손으로 잡는 게 올바른 방법이야. 포크와 나이프로 식사 중과 식사 끝을 알 수 있어. 포크와 나이프를 접시 위에 여덟 팔자 모양으로 놓으면 식사 중을 의미해. 이때 포크는 엎어두고 나이프 칼날은 안쪽으로 두면 돼. 그러니까 아까 핑크퐁은 식사 중이었던 거겠지? 반대로 둘을 가지런히 접시 오른쪽에 얹어두면 식사를 마쳤다는 뜻이야. 이제 확실히 알았지? 호기, 오늘 착석 방법부터 해서 식기구 사용법까지 다 배워봤는데 재밌었어?
물론이지. 여러분도 재밌으셨나요? 영상을 끝내기 전에 정리 한번 할게요.
예절이란 사회생활을 하는 가운데 개개인이 지켜야 하는 도리를 말합니다.
에티켓이라고도 하고 매너라고도 하는데 이러한 예절을 잘 사용할 경우 상하 그리고 수평 간 상호 편안함과 원활한 소통의 통로가 됩니다.
또 예절을 지킴으로써 업무의 효율성과 자신의 이미지를 제고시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재밌으셨나요?
당연히 잘 지키려면 잘 알아두는 것이 중요하겠죠? 잊지 말고 기억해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